광주광역시에서 리나스 북클럽 어학원을 운영하고 있는 박경란입니다. 저희 어학원은 그 원서 중심으로 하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는데요. 원서를 수업을 하다 보니까 객관적인 지표로 평가하는 그 부분에 있어서 좀 더 효율적인 방법이 어떤 것인지를 좀 고민을 했었습니다. 감사하게도 토셀 시험을 알게 됐고요. 공적인 시험을 통해서 아이들을 적정 시기에 따라 평가할 수 있었고, 또 이번에 저희가 도입하고 나서 아이들이 더욱더 열심히 공부하고 또 생각보다 결과가 너무 좋아서 굉장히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 적절한 시기에 맞춰서 또 테스트를 받고 또 결과를 얻고 하면서 아이들에게도 또 동기부여가 되고, 부모님들께서도 사실은 객관적으로 아이들을 평가할 수 있는 지표가 나오니까 굉장히 만족스러워 하셨습니다. 학생들이 스스로 공부하길 원하고 성장하는 학원으로 바뀌었습니다.